자, 오늘은 저희가 그 피엘씨를 왜 쓰는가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. 자, 피엘씨를 쓰는 이유는 좀 간략하게 말하면은 그 액추에이터, 뭐 모터나 램프나 뭐 실린더나 이런 출력 단자에 물려있는 요 액추에이터를 우리가 자유자재로 제어하기 위해서 피엘씨를 씁니다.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. 여기 이제 인풋 카드고, 요게 인풋 카드고, 요게 이제 아웃풋 카드인데, <clears throat> 자, 요게 인풋, 요게 아웃풋 카드. 저기 스위치가 있어요. 이 물, 요건 물리적 스위치입니다. 물리적 스위치. 물리적 스위치 A 접점을 탁 눌렀을 때 이십사 볼트가 이렇게 들어가서 입력이 되는 거죠. 입력되면은 어떤 PLC 자체 씨피유 내에서 뭐 어떤 회로가 있겠죠. 뭐 예를 들면 이런 라다가 있으면은 이런 어떤 라다에 의해서 이제 출력 아웃풋이 <clears throat> 이십사 볼트가 또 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 가서 요 마그네틱 스위치를 딸깍 하고 눌러줍니다. 자기장에 의해서. 그럼 모터가 켜지는 거예요. 삼상 모터. 요런 게 가장 기본적인 이제 회로죠. 근데 요런 거는 굳이 피엘씨로 안 하고 뭐 그냥 기존의 전기 회로로도 뭐 충분히 구현할 수 있는데 좀 쉽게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요걸 예를 들었어요. 그럼 아까 그 ladder가 어떻게 실제로 되는지 한번 볼까요? 자, 여기에 input 영 점 영 돼 있죠. 여기 스타트 스위치 A 접점 돼 있고, 주의하실 게 요게 A 접점이랑 요게 A 접점이랑 완전히 다른 겁니다. 여기 보면 이건 물리적, 이제 필드에서 실제로 저희가 손가락으로 누르는, 누르는 그런 스위치를 말하고, 요거는 이제 요게 이렇게 갔을 때 입력됐을 때 A 접점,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. 요거는 씨피유 안에 있는 메모리를 의미하는 거고, 요거는 필드에 이제 현장에 실제로 설치되어 있는 그런 스위치를 의미하는 거고, 아무튼 요거를 딱 눌렀을 때 요게 A 접점이 켜지면서 바로 출력 단자에 모터 돼 있죠. 요, 요 출력 단자 큐 영 점 영, 큐 영 점 영이라고 가정하면은 여기서 신호가 나와서 마그네틱을 자기화해서 모터가 돌아간다. 요런, 요런 게 뭐 가장 기본적인 제어라고 할 수 있겠죠. 요런, 요런 제어들을 하기 위해서 이제 피엘씨를 쓰는 거예요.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할게요.